안녕하세요. 오늘은 골로새서 세 번째 시간, 어떤 세계 속에 담겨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십삼 절의 본문이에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표현 되게 좋지 않아요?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바울은 구원을 어떻게 설명하냐면요, 흑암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로 이주하는 거라고 얘기해요. 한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이민 가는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굉장히 큰 변화가 찾아오겠죠. 예를 들어 봅시다. 내가 되게 싫어하는 나라에 살았어요. 부패하고 가난하고 위험한 나라에 살았어요. 근데 어느 날 내가 되게 좋아하는 나라로 이주하게 됐습니다. 공의롭고 따뜻하고 풍요한 나라, 풍요로운 나라로 이주하게 됐어요. 나에게 너무 좋은 일이겠죠. 하지만 여기에 일정한 피로도를 요구하는 과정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요? 나는 싫어했더라도 그 안 좋은 나라가 돌아가는 방식과 그런 나라에서 살아가는 법을 몸에 익숙하게 익히고 있을 거예요. 나는 좋은 나라가 돌아가는 방식을 잘 모르고요. 그 방식 속에서 살아가는 법도 아직 잘 모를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정말 사소한 것부터 배워나가는 것처럼 이 나, 좋지만 낯선 나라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차근차근 배워가는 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가끔 유튜브 동영상 이런 데 보시면 외국분들이 한국에 가서 놀라는 점 이런 거 설명할 때가 있어요. 그쵸? 그 나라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이 나라에서는 이렇게 하는구나. 와, 이건 이래서 이러네. 좋네. 이러면 이 나라를 배우고 누릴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새로운 걸 배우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어서 엘에이 가서도 영어 한마디 안 쓰고 순두부찌개 먹으면서 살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익숙한 방식을 고집해서 살아가면 내가 하나님의 나라로 이주해 왔다 할지라도 여전히 세상 방식대로 살아가면서 이 나라를 누리지 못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큰 사고의 전환을 가지셔야 돼요. 여러분, 땅의 나라에서 살아가는 방법과 물의 나라에서 살아가는 방법이 얼마나 다릅니까? 땅에서는 내가 중력에 발 딛고 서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야 돼요. 근데 물의 나라에서는 물에 내 몸을 맡기고 내가 헤엄쳐서 가는 거예요. 방식이 전혀 다르단 말이에요. 이만큼 세상 나라에서 살아가는 방식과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가는 방식이 달라요. 내가 믿는다고 할 때는요, 내가 이렇게 이주하는 것처럼 전혀 다른 나라에 진입한 사람처럼 겸손하게 이 나라는 어떻게 돌아가지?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배워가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골로새 교회가 이게 잘 안 됐어요.
골로새 교회가 신앙이 참 좋았거든요. 근데 신앙의 전체를 좁게 봤어요. 그래서 나라는 사람이 그냥 세상을 살아가는데 신앙이란 걸 탑재하는, 큰 그림은 세상이란 나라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인데 신앙을 탑재하고 살아가는 것처럼 바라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부분은 신앙이 되게 좋은데 큰 부분은 여전히 세속적인, 세상적인 삶으로 방치돼 있고 그 접촉 부분에서는 오해도 생기고요. 그게 지금 계속 이야기하는 대표적인 예로 얘기하는 성숙이라는 걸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의 방식은 은혜와 열매의 방식인데 이 골로새 교회가 계속 공부와 아, 습관의 방식으로 성숙하려고 하는, 그것도 뭐예요? 그냥 내가 세상 방식을 이렇게 적용하면서 문제가 생기는 거에 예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벌어진 이유가 바울이 보기엔 네가 큰 패러다임의 변화를 안 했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부분적으로만 신앙을 생각하고 네가 하나님 나라로 이주했다는 생각을 안 했기 때문이야 라고 바울이 설명해 주면서 이 시선의 변화를 가져야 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무리합시다. 여러분 한국 사회를 살아가면 아, 내가 이, 이 한국을 살아가지, 이 한국은 어떻게 돌아가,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해야 되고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공간적으로는 같은 곳에서 살아가지만 이제는 내가 한국이나 세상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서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돌아가지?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뭘 준비하고 뭘 바꾸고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야 될까? 이런 적극적인 사고의 변화가 있어야 내 존재와 삶의 전반적인 변화가 가져, 그 이루어질 수 있고 그때 내가 정말 속도감 있는 성숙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것, 이것이 바울이 우리 가운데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시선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난 세상의 사람으로, 세상의 시민권자로 신앙을 장착하고 살아가는지, 내가 하나님의 시민권자로 이 땅에서지만 하나님의 시민권자로 살아가는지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